국적 취득귀화 심층 분석. 대한민국 국적법에 따른 귀화는 과거에 한국 국민이었던 경험이 없는 순수 외국인이 법무부 장관의 허가를 받아 한국 국적을 취득하는 절차로 외국인에게 대한민국 국민으로서의 법적 지위를 부여하는 포괄적 설권행위입니다. 귀화의 유형과 요건. 일반 귀화, 국적법 제오 조. 일반 귀화는 가장 기본적인 국적 취득 방법으로 다음 요건을 모두 충족해야 합니다. 거주 요건. 오 년 이상 계속하여 대한민국에 주소가 있어야 하며 영주 에프 파이브 체류 자격을 보유해야 합니다. 외국인 등록을 마치고 국내에서 계속 체류한 기간을 기준으로 하되 재입국 허가를 받고 출국한 후 허가기간 내에 재입국한 경우나 체류기간 연장 불가로 한 개월 이내에 재입국한 경우는 연속 체류로 인정됩니다. 신분 요건. 대한민국 민법상 만 십구 세 이상 성년이어야 합니다. 품행 단정 요건. 법령을 준수하고 품행이 단정해야 하며 다음 경우에는 귀화가 불허될 수 있습니다. 선고유예, 기소유예, 처분일로부터 이 년 이내, 벌금형, 납부일로부터 오 년 이내, 금고 이상 집행유예, 유예기간 경과일로부터 칠 년 이내, 금고 이상의 형, 집행 종료일로부터 십 년 이내, 출국명령, 출국일로부터 오 년 이내, 강제퇴거명령, 출국일로부터 십 년 이내, 국세관세, 지방세 체납자, 생계유지 능력. 다음 중 어느 하나를 충족해야 합니다. 전년도 일 인당 국민총소득 지엔아이 이상의 소득금액 증명원, 육천만 원 이상의 금융재산, 육천만 원 이상 상당의 부동산 소유 또는 임대차 보증금. 기본소양 요건. 한국어 능력 및 한국 문화 풍습에 대한 이해가 필요하며 사회통합 프로그램 오 단계 이수 또는 귀화용 종합평가에서 육십 점 이상 취득해야 합니다. 간이귀화, 국적법 제육 조. 간이귀화는 한국과 특별한 연관성이 있는 외국인에게 완화된 조건으로 귀화를 허용하는 제도입니다. 삼 년 이상 거주자, 제육 조 제일 항. 부 또는 모가 대한민국 국민이었던 자, 대한민국에서 출생한 자로서 부 또는 모가 대한민국에서 출생한 자, 대한민국 국민의 양자로서 입양 당시 성년이었던 자, 삼 년 이상 계속하여 대한민국에 주소를 두어야 합니다. 혼인귀화, 제육 조 제이 항. 혼인을 통한 간이귀화는 두 가지 경로가 있습니다. 혼인유지, 한국인 배우자와 혼인한 상태로 대한민국에 이 년 이상 거주하거나 혼인한 후 삼 년이 지나고 일 년 이상 거주. 혼인단절, 배우자의 사망실종 등 자신에게 책임이 없는 사유로 혼인 생활을 할 수 없거나 미성년 자녀를 양육하는 경우. 특별귀화, 국적법 제칠 조. 특별귀화는 거주기간 요건 없이 특별한 사정이 있는 외국인에게 허용됩니다. 부 또는 모가 대한민국 국민인 자, 단, 성년 후 입양된 양자는 제외. 대한민국에 특별한 공로가 있는 자, 독립유공자, 국가유공자, 국익기여자, 과학, 경제, 문화, 체육 등 특정 분야에서 우수한 능력을 보유한 자. 귀화 절차와 심사. 신청 절차. 신청 방법. 십오 세 이상은 본인이 직접 신청해야 하며 십오 세 미만은 법정 대리인이 대신할 수 있습니다. 전국 열아홉 개 국적업무 전담 출입국 외국인관서에서 접수하며 하이코리아를 통한 사전 방문 예약이 필요합니다. 제출 서류. 주요 제출 서류는 다음과 같습니다. 귀화허가 신청서, 컬러 사진 부착, 여권 및 외국인 등록증 사본, 본국 범죄경력증명서, 생계유지 능력 입증 서류, 추천서 및 추천인 신분증, 가족관계 통보서 및 관련 증명서류, 수수료 삼십만 원, 귀화 적격 심사, 종합평가. 이천십팔 년 삼월 일일부터 기존 귀화 필기시험이 사회통합 프로그램 종합평가로 대체되었습니다.
구성, 객관식 삼십육 문항, 장문형 사 문항, 구술형 오 문항, 총 사십오 문항. 시간 총 칠십 분, 객관식 오십 분, 장문 십 분, 구술 십 분. 배점 백 점 만점에 육십 점 이상 합격. 응시기간 귀화 신청일로부터 일 년 이내. 면제 대상 미성년자 만 육십 세 이상, 특별공로자 우수인재, 사회통합 프로그램 이수자, 최근 삼 년 내 종합평가 합격자, 국내 초중 고등학교 및 대학교 대학원 졸업자. 면접심사, 국어능력과 대한민국 국민으로서의 자세, 자유민주적 기본질서에 대한 신념 등을 평가합니다. 심사기간. 현재 귀화 심사기간은 유형별로 다음과 같습니다. 구분심사기간 신청 시기 기준. 혼인귀화 약 열아홉 개월, 간소화 시 열 개월 이천이십삼 년 유월 이전. 특별귀화, 면접 대상 약 열아홉 개월 이천이십삼 년 유월 이전. 특별귀화, 면접 면제 약 여덟 개월 이천이십사 년 오월 이전. 간이귀화 부모 한국인 약 열아홉 개월 이천이십삼 년 유월 이전. 간이귀화, 국내 출생 약 열두 개월 이천이십사 년 일월 이전. 일반귀화 약 열아홉 개월 이천이십삼 년 유월 이전. 국적회복 약 일곱 개월 이천이십사 년 유월 이전. 귀화 후 절차. 국민선서 및 국적증서 수여. 귀화 허가를 받았더라도 반드시 법무부 장관 앞에서 국민선서를 하고 국적증서를 수여받아야 대한민국 국적을 최종 취득합니다. 국적증서 수여식은 각 출입국 외국인관서에서 정기적으로 개최되며 개별 통지됩니다. 외국 국적 처리. 외국 국적 포기 의무. 귀화자는 원칙적으로 국적 취득일로부터 일 년 내에 외국 국적을 포기해야 합니다. 이를 이행하지 않으면 대한민국 국적을 상실하게 됩니다. 복수국적 허용 대상. 다음의 경우 외국 국적 불행사 서약을 통해 복수국적 유지가 가능합니다. 혼인귀화자, 혼인관계 유지 시, 특별한 공로자 또는 우수 외국인재, 국적회복 허가를 받은 자 중 특별공로자 우수인재, 해외 입양인, 육십오 세 이상 영주귀국 동포, 외국 법률로 인해 외국 국적 포기가 어려운 자, 주민등록. 국적 취득 후 해당 지역 행정복지센터에서 주민등록 신규 등록을 해야 하며 이때 주민등록번호가 부여됩니다. 주민등록증 제작에는 약 이, 삼 주가 소요되며 그동안은 임시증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귀화 불허와 구제 방법. 불허 사유. 귀화 불허의 주요 원인은 다음과 같습니다. 범죄 경력, 불허 사례의 팔 점 오 퍼센트, 품행 단정 요건 미충족, 생계유지 능력 부족, 기본소양 요건 미달성, 실태조사 결과 부적합, 행정구제 절차. 귀화 불허 처분에 대해서는 다음과 같은 구제 방법이 있습니다. 행정심판. 불허 처분을 안 날로부터 구십 일 이내 청구. 중앙행정심판위원회 또는 소관행정심판위원회에 신청. 국내 거주 외국인은 행정심판 청구 가능. 행정소송. 서울행정법원 또는 관할 행정법원에 제기. 처분이 있음을 안 날로부터 구십 일, 처분이 있음 날로부터 일 년 이내. 피고, 법무부 장관. 소가 오천만 원, 비재산권 소송. 사회통합 프로그램. 사회통합 프로그램은 이민자의 한국 사회 적응을 위한 체계적 교육과정으로 귀화 절차에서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교육과정 영 단계 기초 십오 시간, 일에서 사 단계 한국어와 한국문화 각 백 시간, 오 단계 한국사회 이해 기본 칠십 시간, 심화 삼십 시간. 이수 혜택, 귀화용 종합평가 면제, 귀화 면접심사 면제, 오 단계 심화과정 이수 시, 국적심사 대기기간 단축, 영주자격 신청 시 기본 소양 요건 충족 인정. 최근 동향과 주요 변화. 이천십팔 년 제도 개편, 귀화 필기 시험을 사회통합 프로그램 종합평가로 대체하여 보다 실용적인 평가체계로 전환했습니다. 복수국적 제한적 허용. 이천십일 년부터 특정 조건 하에서 복수국적을 허용하여 우수인재 유치와 재외동포 정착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심사기간 연장. 최근 신청자 증가로 인해 대부분 귀화 유형에서 심사기간이 십팔에서 열아홉 개월로 연장되었습니다. 귀화는 단순한 절차적 과정을 넘어 한국 사회의 구성원이 되는 중요한 법적 변화이므로 각 요건을 철저히 준비하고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 진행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특히 품행 단정 요건이나 생계유지 능력 등은 개별 사정에 따라 판단이 달라질 수 있으므로 사전에 충분한 검토가 필요합니다. 당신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